졌냐 진짜. 아.
형 때문에 친 거 아니야 지금.
내가 내가 언제 너를 먹였어?
어제도 먹였잖아.
아니 그건 네가 먹었잖아. 네가 먹은 먹은 거고 그거.
그게 먹인 거지.
아니 아니 여러분들 어저께 방송 다 끝나고 김치찌개를 먹었어.
그럼 맥도날드는 왜 들리는데?
그래서 두 그릇씩 먹고 난 맥도날드 이제 들려야 되니까 그냥 들려가지고 아니 근데 맥너겟을 먹었는데 난 분명히 맥너겟을 여덟 조각 시켰는데 근데 끝나서 내가 존나 솔직히 말해서 말은 안 했는데 섭섭해서 내 네 조각 먹고 얘 네 조각 먹었어.
아니 그걸 왜 들려야 되니까요.
그래놓고서 내가 다 먹었대.
아니 그래 아니 나는 내 손으로 형 입에 넣어준 그게 있는데 그럼 나도 내 조각 먹어야지. 아니 형 아이디.
아니 나는 그거니까. 어, 아, 너 스팀 아이디 없어?
응. 잠깐 빌리면 안 돼.
아 잠시만, 빙튜브 있어. 빙튜브.
위위.
야 그거 빙 그거 쳐줘.
아니 어떻게 왔어요? 어떻게 알고?
뭘? 아니 이거 있잖아.
그거 누르면 뭔데?
네 방에
<laughs>
네 방에 소리 나.
와 진짜 갑질의 끝판왕이구만 그냥. 아니 <laughs> 와.
어! 야 오늘 컨텐츠 나왔다.
뭐?
혹시 오늘 감전동 vs 올스타 멤버 한번 할까?
그 뭔데?
가, 감전동 네 명.
간전 내면 누군데?
이경민, 김승현, 너, 나.
스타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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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있으니까.
아 다 불러. 어, 다 불러.
어, 감전동 한 번도 이겨본 적 없는데. 어, 어, 잠시만. 저기 올스타 멤버 짜가지고 한번 할까?
맥힘이 형 서울에 있을걸.
아, 맥힘이 서울에 있어?
그 빠삐 시상식 때문에.
아, 전화해봐.
어.
언제 오는지. 어. 아, 씨. 어? 아, 여러분들. 어차피 감전동에 또 있어. 어, 김학수 부르면 돼.
상문이 형은 없어?
아, 있어, 상문이 형도 있어. <laughs> 상문이 형도 있어. 어.
아니 왜 안 켜지는데? 아 켜졌다.
가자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나중에, 예, 그 누구랑 합방하는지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예, 잠시만. 맥히면 전화 안 받는데?
바쁜가?
근데 우리는 여러분들 다 온라인으로 안 해. 다 오프라인으로 할 거야. <laughs> 어때? 어. 아, 바쁜가? 아니, 바쁜가 보다. 어. 뭐라고? 어! 야! 너 스파키즈 오면 되겠다.
아 싫어!
아니, 아니, 어, 어, 이영호와 스파키즈 합친 다음에 그 다음에 올스타랑 붙는 거지.
내가 왜!
어. 그치, 그치, 그치. 학수, 학수 형이랑 상문이 형 딱 해가지고. 어, 어, 괜찮은데 진짜로? 어, 케이에스엘 끝나고 야무지게 해볼까? 컨텐츠 짜서.
어 진짜. 어 스파키즈 가볼까요? 어. 아니 근데 올스타 누구누구 있어? 아 존나 세게 해도 되냐? 존나 세게.
아, 나 요새 경기력 좋아. 나 요새 요새 경기력 이빠이야.
오오오오오 오.
아니,
야 그럼 너 미안한데 이거 입어줄 수 있냐? 잠시만.
그건 좀.
すべてはここから始まった。
야야 유튜브 스파키즈 유니폼 좀 찾아봐.
아, 뭐 유니폼을이요. 스파키즈 유니폼.
아 진짜 한번 입어봐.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진짜.
아, 포스 다 떨어져 나가잖아.
아니 진짜로.
아니요, 온라인으로 들어가면 돼요.
어.
온라인?
아 기다려봐, 내가 해줄게. 철권 소리 안 나죠 여러분들? 지금 철권 소리 나? 나나? 아 잘 나? 아 오케이. 어어 오케이 오케이. 좋아. 야 너 이거 한 번만 입어봐. 아니. <laughs> 어씨 케이티 유니폼만 입고 있다가. 예.
작을 것 같은데?
아 아니야 안 작아. 나한테도 들어가.
아, 이건 아니.
와 근데 존나 포스 없다. 와 씨. 어 얘, 아 여러분들 최고의 선수가 입어도 포스가 없어. 어.
이야, 이건.
근데 영호야, 근데 너 이거 합성이냐?
네.
아니 머리가 왜 이렇게 크냐 진짜. <laughs> 진짜. 아니 한자막 아니 진짜. 아니 이거 합성 아니냐 이거? 어? 와 씨. 존나 작네 진짜. 야 아니 근데 이게 팀이 중요한가 보다.
아니 이거.
아니 너 진짜 존나 약해 보여. <laughs> 진짜.
아니 이게.
아니 너 진짜 존나 약해 보여. 아니 너 지금 존나 약해 보여. <laughs> 아니 너 존나 약해 보여 진짜.
아, 나 스파키즈는 안, 안 되겠다. 아, 나 뽑지 마 절대.
와 아니 진짜 와 존나 약해 보이네 진짜로.
나, 나 스파키즈는 못 가겠다.
어 가자.
아니 빨리 초대해줘요.
오케이 기다려봐. 온라인 가서 아 가만히 있으면 돼. 내가 초대할게. 기다려봐. 이렇게 해서 친구 초대. 어, 네 바탕화면에 왔어. 알탭. 어. 어 옷이 존나 중요하구나 진짜로. 어. 류현진 하나 모습이라고? 와 진짜. 가자. 레디 하세요.
레디 어떻게 하는 건데?
어허?
레디 어떻게 하는 건데?
레디 이거 눌러 이거.
뭐 눌렀는데?
몇 판 몇 선이에요?
오 판 삼 선?
오케이.
오케이.
아니 나 키가 잘 안 눌리는데요? 뭐야?
아니 니가 잘못한 거겠지 멍청아.
뭔가 이상해졌는데 지금?
아니 그 뒤로 가서 키 봐봐.
키가 뭔가 바뀌었나? 바뀐 것 같아.
키 안 바뀌었어. 안 바뀌었어.
그대로야. 나 키 한번 확인.
어, 키 한번 확인해.
형! 형! 근데 아버님이 제가 형, 형아래요.
뭐?
봉준아.
아, 예, 안녕하세요. 네. 뒤졌다.
아, 내가 형, 형아래요.
왜?
아버님이. 내가 더 형 같다고. 제가 형 할까요? 어, 그러면 저도 형이라고 해라, 이제.
<laughs> 어처구니가 없네. 뒤졌다. 야, 니 키, 키 봐.
응, 키, 뒤로, 뒤로, 뒤로.
뒤로, 뒤로, 뒤로.
바뀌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바뀐 대로 하면 되지, 멍청아.
바뀐 대로 하라고?
됐어? 됐잖아.
오케이.
<laughs> 통하겠냐 그게 씨. 어? 아, 아.
아!
통하겠냐고. 뭐해? 뭐해? 어, 나도 키가 바뀌었다. 잠시만. 아, 나도 키가 바뀌었네. 아, 나 키가 바뀌었네. 아. 아, 잠시. 아니, 키가 바뀌었다고. 키가 바뀌었다고. 아니, 키가 바뀌었다고.
네! 바뀐 대로 하면 되지.
아, 씨. 아, 무릎이 무릎이 설정돼 있는 것 같은데?
아.
아. 아, 씨! 아, 나 어처구니. 호우! 아, 씨. 아, 이게 왜 통하냐? 아, 뭐해, 아, 씨. 아! 아, 소리 없네, 씨.
아, 간장동에, 아, 뭐야. 부산에 제일 비싼 거 먹고 싶, 먹어야겠다.
레디. 아, 어이가 없네. 와, 어처구니가 없네.
레디 어떻게 하는데?
했잖아.
됐어?
응.
아, 됐네.
어, 들어왔어. 너 맵 골랐지?
안 골랐어, 랜덤.
아씨.
아니 뭐 자기가 지금 맨날 뭐 불리한 밀렸다는데.
아니 그게 아니라 키가 바뀌었다고, 무릎님 걸로.
키 나도 바뀌었는데 왜? 나도 바뀌었는데.
아씨.
형 어차피 할타는 거 머리 박치기밖에 없잖아.
아니 너 미러전으로, 아니 너 미러전으로 개패줄게 진짜로. 농담 안 하고.
아, 뭐 로우야 할 줄도 모르면서.
아 진짜 미러전으로 개패줄게 진짜.
나 이제 팔 승이야.
음 어쩔 텐가. 미러전으로 개팬다. 가자.
내게 더 뽑기. 내게 진짜 있어. 아,
아,
뭐야?
아 존나 짬사리 쓰지. 아 어이가 없네. 아.
아, 아,
아씨.
아,
멍청한 자식. 그건 이렇게 쓰는 거지 영호야.
아,
아 왜 안 나? 그거 이렇게 쓰는, 그게 통하, 그게 통하겠냐? 통하, 통하겠냐?
아, 아,
통하겠냐? 통하겠냐?
아, 어이가 없네 진짜.
영호야 왜 봐줬다는 생각을 안 해? 영호야 왜 봐줬다는, 봐줬, 봐줬다는, 아씨, 봐줬다는 생각을 안 하냐?
아!
봐줬다는, 어? 이거 막아봐. 이거 맞겠나? 하단.
어이가 없다, 어이가 없다. 와, 어이가 없이 진다. 어이가 없이 져 진짜. 할 줄도 모르는 사람한테. 와.
렐렌? 렐렌?
아, 뭐 했네.
아 렐렌해. 왜? 쫄?
나, 나 할 줄 모르니까.
어 쫄?
난 이 사람밖에 할 줄 몰라.
쫄? 쫄? 천하의 이영호가? Flash가?
음, 쫄아.
어, 어.
나 철권 못해.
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.
됐나? 아니 형도 형도 할 줄 몰라요?
너, 어, 나도 할 줄 몰라.
뚫리나 보지. 형이 뚫은 거 같은데?
아니, 아니, 아니.
좀 이따 랜덤 하자.
아씨! 랜덤해, 빨리 해. 레... 어! 아, 로고 골랐어! 이 뭐야! 이 사기꾼이네.
왜?
너 뭐하냐?
나 안 고른다고 했잖아. 어 빨리 해. 알았어, 다음 판 랜덤 해줄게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, 죽었다.
이게 뭔데? 무슨 캐릭인데 이거?
야, 이 요시미치 이승 누가 한 줄 알아?
누구?
무릎님이 한 거야. 나 이거 안 해봤어. 아니, 해봤긴 해봤는데 한 번도 승 안 해봤는데. <laughs>
다 해봤네 형은.
아니, 무릎님이 하신 거라고 이거. 멍청한 자식아.
Round one. Fight.
이거 어떤데? 이 돌리기!
아 뭐야?
돌리기!
어?
돌리기! 돌리기! 아, 돌! 통하겠나 그게? 아씨. 아. 아.
어, 어 뭐야?
아씨, 뭐야? 야, 잠깐만, 좀만, 좀만 뒤로 가봐. 좀만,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잠시만. 이게 왜 나가는 거야?
왜 때려? 아!
칼로. 아. 오! 오! 이거는! 아, 이거. 아. 아.
못하면 하지마 하지마.
아니. 아, 키가. 이거는 어떻게 막을 텐가, 이 멍청한 자식아. 이거는, 아씨. 아, 아.
K O.
어, 존나 잠실이 쓰네. <laughs>
어, 대기실로 돌아가?
어처구니가 없네. 아. 야, 빙튜!
<laughs> 아, 나 랜덤 해야 돼?
렌, 렌렌이다, 렌렌.
랜덤 오케이 좋네.
어.
난 할게 랜덤.
아, 그거 누르면 돼.
뭐 됐다.
된 거야?
응.
안 됐는데?
나 들어왔잖아.
뭔 소리야, 그거 내야.
됐다.
해, 랜덤 해.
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seven.
랜덤 해. 해, 빨리 해.
어, 못 믿어.
아, 해, 빨리 해. 에디, 아, 씨.
Nina.
와, 에디가 나오냐, 와.
에디 왜 좋아? 에디 뭔데? 어떻게 하는 건데? 나 몰라. 아예 몰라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와, 저 인간 에디가 나오냐. 와, 어이가 없네. 와.
델룸 델 들어봤어요?
미쳐버리네. 아, 이거 키 바꿔야 되는데.
아, 얘 발차기 많이 쓰네.
아. 아닌데?
맞네.
아닌데?
이거 그냥 막 눌러도 이기겠는데?
아니?
느낌이? 막을 줄 모를, 막을 줄 모를 것 같은데?
아니야. 개소리야.
형!
응?
나 딱 얘기할게. 발만 쓴다.
발 써?
어.
Round one.
응, 써.
Fight.
아이, 그런 거 안 통한다고, 영호야. 뭐하나, 뭐하나 그런 게 통할 텐가?
어, 뭐야?
어? 아, 씨!
왜, 왜, 왜?
Round two.
아, 이거!
Fight.
아. 아.
K O.
아, 씨.
Round three. Fight.
쭈! 예!
아.
K O. You lose.
금전도 제일 비싼 거 찾아봐야지. 형은 그냥 게임에 재능이 일도 없어요. 형, 형 재능이 없다니까? 게임에. 게임으로 뭐 내기를 하려고 하지 마. 자기를 알아야지. 제일 비싼 거 뭐 있지?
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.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.